누가 몰래 내 영상을 쓰는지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유튜브 하시는 분들은 반드시 한번 따라 보시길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마케팅 길라잡이 옴특강입니다. 올드위크한 마케팅 팁에 대해서 말씀드릴 시간인데요. 오늘은 유튜브 동영상 저작권 침해 신고 방법, shorts도 포함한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최근 쇼츠 영상까지 수익 창출이 가능해지면서 업로드한 영상을 도용하여 수익을 올린 채널이 많습니다. 보통 유튜브 자동 검색 기능으로 찾아내지만 직접 도용한 영상을 찾아 저작권 침해 신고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유튜브 동영상 저작권 침해 영상 확인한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피씨 기준이고요. 화면에 제 피씨를 캡처한 내용이니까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구글 크롬 유튜브로 접속을 했는데요. 우측 상단에 계정 아이콘을 누르신 다음에 자, 중간에는 유튜브 스튜디오로 들어갑니다. 자, 대시보드 화면이 처음에 나올 텐데요. 밑에 있는 저작권 항목 있죠? 이걸 눌러서 들어가시면은 자, 한 번도 쓰지 않으신 분들은 가이드라인 보기라는 게 뜹니다. 이걸 누르시면은 가이드라인 되는 설명이 쭉 나오는데요. 콘텐츠 저작권 관리, 간단하게 말하면 누가 내 콘텐츠에 저작권 훔쳐 쓰고 있는지 확인한다는 내용인데, 자, 중간에 이 내용 보시면은 재사용이 곧 저작권 침해는 아닙니다 나와서 내 영상의 해설, 비판, 패러디 등으로 원본 콘텐츠를 변경하는 무조건 저작권 침해 내용 아니다는 설명이 나오니까요. 요걸 확인하신 다음에 동의 및 계속하기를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되면 유튜브가 일치한 동영상을 자동으로 검색해서 이런 화면이 나오는데요. 자, 이때 일치로 항목 보시면은 일치 동영상이 백 퍼센트라고 나온 거는 자, 모든 영상이 다 똑같다는 뜻이기 때문에 저작권 침해 영상에 해당됩니다. 자, 연결해서 말씀드리면은 일치하는 동영상 검토라는 항목이 뜨는데요. 이걸 확인하시고 다음 누르시면은 자, 조사 관련한 소식 받기라고 나오는데요. 완료 누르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부터 내용을 한번 보시면 되는데요. 일치하는 동영상이 뭔지를 확인해 보시고요. 이 채널에 들어가셔서 해당하는 채널을 누르게 되면은 이렇게 채널이 나오는데, 지금 쇼츠 영상이기 때문에 쇼츠 들어가서 직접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제가 라면 끓이는 영상인데 이거를 가져다 썼네요. 자, 앞에 보시면은 위에 있는 항목은, 어, 도용한 채널에 대한 직접 영상을 볼 수 있고요. 밑에 내용은 내 원본 영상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위에 거 눌러보시면은 자, 해당하는 영상에서 어떻게 나오는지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영상은 동일한데 음악은 뭐 인도 음악을 썼어요. 인도 쪽에서 하는 영상이다 보니까. 자, 요 영상은 제가 있는 원본 영상인데요. 영상을 확인해 보면은 똑같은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음악은 제외되지만은 영상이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거는 자, 저작권 침해 영상으로 인식이 된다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저작권 침해에 해당 영상이 확인이 되면은 일치하는 동영상 앞에 체크박스인데 이걸 체크하게 되면 위에 바가 하나 뜹니다. 여기 보시면 삭제 요청이라고 있죠. 이걸 누르시면은 저작권 침해 영상 신고가 들어갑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유튜브 동영상 저작권 침해 신고 방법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항목이 기니까 하나씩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삭제 요청을 누르게 되면 다음 같은 화면이 뜨는데요. 메뉴에 동영상 삭제 요청됨이라고 뜹니다. 그래서 해당 영상이 뜨고 여기 동영상 추가를 누르게 되면은 동시에 여러 개도 삭제가 요청이 가능합니다. 밑으로 내려가면은 저작권 소유자 이 번 항목이 있는데요. 자, 필수 항목이라고 된 것들은 반드시 입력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름, 전화번호, 이메일, 국가, 주소 같은 걸 체크해야 되는데요. 자, 대한민국은 국가 코드가 플러스 팔이니까요. 플러스 팔이하고 핸드폰 번호 입력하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삭제 옵션이 뜨는데요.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예정과 일반이 있는데, 예정은 칠 일 이내에 삭제 고지를 전송하고 해당 시간 내에 그 신고받은 업로더가 자기가 스스로 지우면 됩니다. 근데 일반 같은 경우는 바로 지금 삭제 요청을 하면서 저작권 침해가 인정된다면은 경고까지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 두 가지를 신중하게 선택해서 하셔야겠죠. 자, 연결해서 법률 약관 말씀드리겠습니다. 보면은 승인받지 않은 동영상인지 확실한지 체크를 하시고요. 위증시 처벌받는 조건으로 신고 내용이 정확하다라는 내용도 체크를 하시고, 자, 악용시 유튜브 계정이 해지될 수 있으면 이해한다는 내용까지 체크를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악용하게 되면 내 채널이 해지가 될 수 있다는 점, 이런 내용을 다 확인하신 다음에 체크를 하시고요. 밑에 있는 서명에다가 성과 이름을 입력한 다음에 오른쪽 상단에 제출을 누르시면 됩니다. 자, 이때 제출 옆에 있는 자세히 알아보기를 누르게 되면은 유튜브 고객센터에서 관련된 내용을 쭉 설명하고 있으니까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유튜브 동영상 저작권 침해 신고할 경우 체크사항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저작권 침해 신고는 해당 채널의 경고 및 채널 해지까지 할 수 있어 매우 신중합니다. 아까 입력 항목도 필수 항목이 되게 많듯이 이 신고하는 게 단순히 그냥 신고로 끝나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나 경고나 세 번이 누적되면은 해지까지 될 수 있기 때문에 되게 신중하게 하셔야 되고요. 반대로 문제가 없는데 지속적으로 신고를 남용할 경우에는 내 채널이 오히려 폐쇄될 수 있으니까요. 함부로 하셔도 안 되고 잘 보셔야 됩니다. 유튜브 고객센터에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자, 동영상이 아닌 이미지나 채널 설명, 재생 목록 설명, 댓글, 게시물, 클립도 저작권 침해 신고가 가능합니다. 자, 해당 내용도 이런 방식으로 신고한다는 내용이 설명으로 나와 있으니까요. 한번 읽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내용이 좋았다 생각하시면 좋아요, 구독하기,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Let it go, can't nobody go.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